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10월, 11월 뱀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막 틀어박혀 있고 안 움직이고 싶고 난 누워있고 싶고 쉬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계속 계속 하염없이 게으르고 싶어. 근데 마음은 또 새롭고 싶다? 새로운 거 뭔가 이벤트 있었으면 좋겠고 막 이제 나한테 운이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사실 내가 안 움직이고 뭔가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 인생이 재미가 없어. 심심해. 그리고 터진 사고는 수습할 수가 없어요. 점점 더 커져요. 내가 사고를 쳐서 생긴 일이고요. 내가 움직여서 생긴 일이에요. 누구 탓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내 탓이에요. 본인이 뛰어다니고 사람들 사이에서 뛰어다니고 문서 사이에서 뛰어다녀야지 이게 풀려요. 뱀띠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이번에 좀 내려가요. 그렇게 큰 수익이 얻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금전보다는 뭔가 내가 사건 사고도 꼭 만들고 그 사건 사고 안에서 내가 돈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프로젝트 뭔가 진취적으로 사업을 한다 또는 이제 뭐 직장에서 프로젝트를 한다 또는 내가 보너스를 받는다 수익성이 있는 뭐 자격증이나 공부를 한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투자 본인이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투자를 하면 오르긴 올라, 똑똑해서. 근데 큰 돈을 보려고 멀리 보려고 하면 지금 투자하는 것보다 1월, 12월 이쯤에 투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34세 뱀띠분들 말씀드릴게요. 움직이지 않으니까 진행되는 게 있나. 근데 그 진행되는 거에 과거에서 해왔던 것을 기다린다고 하면 계속 기다려야 돼요. 묵혀둬야 돼요. 지금 움직이면 안 돼요. 그냥 그대로 꾹꾹꾹 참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연애운이 점점 이제 뭔가 만나는 사람이 있고 또는 만나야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과는 조금 이제 만나면서 그냥 그대로 진행이 될 것 같고 재미가 없어 인생이. 근데 이제 뭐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잘 되고 있다고 하면 잘 되는 대로, 못 되고 있다고 하면 못 되는 대로 그냥 내가 해왔던 대로 그대로 갈 것 같고요. 문서는 건들지 마요. 문서 건들지 말고 내가 문서를 따는 쪽으로, 가지고 있는 문서는 그대로 있고 내가 새로운 문서를 얻고자 노력한다. 이게 낫죠. 이게 맞지. 그렇게 하라고 나오네. 예. 내가 만약에 문서를 갖는다 하면 솔직히 직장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뭔가 땅, 뭐 투자 이런 것보다는요. 그리고 이제 일적인 부분에서도 새로운 일, 사업을 한다던가 이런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거는 미래보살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46세 뱀띠분들 말씀드릴게요.
건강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뱀띠분들 건강, 속, 소화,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이런 쪽으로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내가 몸에 금방금방 이제 차지기 때문에 감기도 잘 들리는 그런 이제 시즌이 10월 11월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번에 사업은 좋진 않아요. 사업 그렇게 좋진 않고 이제 차라리 이제 일적인 부분에서 자격증을 딴다던가 새로운 사업을 하신다던가 이런 쪽에 나아요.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새로운 걸로 갈아타셔야 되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문서도 좋진 않아요. 문서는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빨리빨리 이제 정리하셔야 되고요. 새로운 걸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마이너스 손해를 본다라고 하니까 그 손해 어떻게 이제 바꿔야 될지는 본인들이 이제 지혜롭게 가셔야 되는 방향이다. 그래도 서쪽이 낫다, 동쪽보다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가족과의 불화도 있으셔서 이제 뭐 바람 또는 이제 딴 쪽으로 눈을 돌린다 이런 쪽으로 이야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 58세 분들은 막 계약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 계약이 계속 좋은 방향이 아니라 빨리빨리 팔아넘어야 되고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는 상황, 뭐지? 약간 땜질, 그러니까 여기 땜, 여기 막으면 저기 새고 저기 막으면 여기 새고 계속 이런 식으로 뺑이 친다, 쳇바퀴 돌린다 이렇게 나오는데 뭐 빚이 있으세요? 뭐 대출을 했어요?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사업을 하는데 땜풀이 또는 직장을 해도 그냥 우야무야 넘어가는 상황으로 계속 넘어가게 되는 거지. 이게 계속 쌓여가지고 독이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상황이 10월, 11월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독을 만들지 말고 차라리 아예 처음부터 차곡차곡 차곡 넘어가야 되는 그 차곡차곡 차곡 이제 쌓아나가야 돼요. 지금 뭔가 싹 정리하고 처음부터 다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 욕심상. 차라리 그냥 업고 시작한다. 그냥 단단하게 시작을 해야지. 이대로 가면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이 더 생길 것 같은 이 안 좋은 불길한 예감이 있네요. 그래서요, 터지기 전에 빨리 메꾸시고요. 내가 인정하고 정리해야 될 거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든 사업이든 일이든 간에서요. 이대로 가면 터져요. 분명히. 안 좋은 일로 빵빵빵 터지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터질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 그래도 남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사람을 만나더라도 남쪽 사람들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로 하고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미래보살과 함께 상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10월, 11월 운세 여기까지로 할게요. 안녕!